팔 세대 신형 구이이 코드네임을 기반으로 새롭게 제작된 포르쉐 구일일 타르가의 외관 디자인이 완전히 유출됐다. 오는 십팔 일 글로벌 공개에 앞서 한 독일 소셜미디어를 통해 공개된 해당 이미지는 타르가 특유의 랩어라운드 리어 윈도우는 유지되고 보다 정제된 디자인을 선보인다. 십팔 일 일부 외신에 따르면 포르쉐는 독일 현지 시간으로 십팔 일 신형 구일일 타르가를 공개할 예정이다. 이를 앞두고 독일의 한 자동차 소셜미디어를 통해 신차의 외관 디자인이 일부 유출됐다. 신형 구일일 타르가는 앞서 이천십사 년 첫 선을 보인 칠 세대 모델을 통해 소개된 랩어라운드 리어 윈도우가 여전히 유지됐다. 클래식 타르가 콘셉트의 최첨단 루프 기술이 접목된 해당 기능은 오리지널 타르가처럼 D필러 대신 와이드 바를 탑재하고 앞좌석 위로는 소프트톱과 C필러가 삭제된 독특한 리어 윈도우가 장착된다. 소프트톱 개방은 간단한 버튼 조작만으로 이루어지며 톱은 구구일 시리즈와 같이 파워 폴딩 메커니즘을 통해 뒷좌석 뒤로 수납된다. 이 밖에 신형 구일일 타르가는 독특한 랩어라운드 리어 윈도우를 제외한다면 구이이와 매우 유사한 외관을 띠고 있으며 이전에 비해 테일 램프를 비롯해 머플러, 범퍼, 수직 배열된 후면 그릴 등 디자인 변화가 특징이다. 구구나 쿠페와 카브리올레의 엔진 옵션을 반영한 신차의 powertrain은 twin 터보차저 방식의 삼 점 영 리터 육 기통 박서 엔진이 탑재된다. 기본 사 모델은 삼백팔십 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하고 상위 버전의 경우 사백사십사 마력의 출력을 내뿜는다. 포에스 모델의 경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도달까지 사 점 영 초 미만의 순발력 또한 발휘된다. 일부 외신에 따르면 포르쉐는 이전 모델과 같이 신형 구일일 타르가의 사륜 구동 모델만 제공할 계획으로 알려졌으며 본격적인 글로벌 판매는 올 하반기 미국을 비롯해 일부 국가에서 시작될 예정이다.